러시아의 하늘을 지배하던 눈이 감겼습니다. 극초음속 표적을 시속 만 칠천이백팔십 킬로미터에서 포착하던 예니세이 레이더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탐지 거리 육백 킬로미터, 고도 백 킬로미터를 감시하던 S-500의 두뇌가 사라진 겁니다. 이건 미국도 나토도 아닌 우크라이나의 작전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기술이 러시아의 최강 방공망을 무력화했을까요? 오늘 우리는 그 전율의 순간과 숨겨진 전자전의 비밀을 파헤칩니다. 크림반도 공격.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러시아의 자존심, 아니 러시아 방공망의 심장 S-500 프로메테우스, 미국의 에프 삼십오 웃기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주에 떠있는 위성까지 잡는다던 그 괴물, 그 괴물의 눈이 파괴됐습니다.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우크라이나 특수부대가 S-500 시스템의 핵심 구십팔 엘엑스 예니세이 레이더를 날려버렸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철옹성이라던 크림반도에서 그 가장 깊숙한 곳의 심장을 도려낸 겁니다. 대체 어떻게 무슨 수로 오늘 이 믿을 수 없는 작전의 모든 것을 원자 단위까지 분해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그냥 전쟁 뉴스가 아닙니다. 이건 기술과 전술 그리고 깡으로 써내려간 한 편의 신화입니다. 유령의 칼날 예니세이 레이더는 어떻게 찍혔나? 작전부대는 크림반도, 러시아 흑해함대의 심장부입니다. S-500, S-300 판치르 방공 시스템이 겹겹이 쌓인 그야말로 지옥의 방어선이죠. 우크라이나는 바로 그 지옥의 문을 걷어차고 들어갔습니다. 목표는 단 하나, S-500의 눈 예니세이 레이더. 이건 그냥 레이더가 아닙니다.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 날아오는 머리카락 굵기의 스텔스기도 찾아낸다는 러시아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작전은 정말 미쳤습니다. 이건 거의 예술의 경지예요. 먼저 값싼 에프피브이 드론, 즉 자폭 드론을 수십 대 날립니다. 레이더에 잘 잡히지도 않는 이 작은 유령들이 러시아 방공망의 그물 사이를 비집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니세이 레이더의 안테나와 냉각 시스템에 부딪혀 자폭합니다. 완벽한 파괴 아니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저 방패에 작은 흠집을 내는 겁니다. 바로 그 순간 러시아 방공부대가 드론에 정신 팔려 허둥대는 그 찰나 우크라이나의 에스 이십사 전폭기에서 스톰 섀도우 순항 미사일이 발사됩니다. 스텔스 기능이 있는 이 미사일이 드론들이 만들어 놓은 그 작은 흠집을 파고들어 예니세이 레이더의 가장 깊숙한 전자장비실을 그대로 관통해 버립니다. 이게 바로 현대전입니다. 비싼 미사일 한 방을 성공시키기 위해 값싼 드론 수십 대로 길을 여는 겁니다. 수천억짜리 최첨단 레이더가 단 몇백만 원짜리 드론과 미사일의 조합에 산산조각 난 겁니다. 이 얼마나 통쾌하고 또 얼마나 무서운 전술입니까? 공개된 영상에 굴욕 무너지는 철벽 신화. 이 작전을 수행한 건 우크라이나 군사정보국 에이치유알의 유령 부대입니다. 이름값 제대로 하죠. 그들이 공개한 영상은 러시아에게는 그야말로 굴욕 그 자체입니다.
미사일이 레이더에 명중하는 순간 주변에 있던 판치르 방공 시스템이 허공에다 미친 듯이 기관포를 쏘아댑니다. 이미 늦었는데 심장이 터졌는데 팔다리를 허우적거리는 꼴입니다. 철벽 방공망이라는 신화가 무너지는 순간을 전 세계가 라이브로 지켜본 겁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S-오백의 눈이 뽑혔으니 이제 우크라이나의 전투기와 미사일들이 크림반도 상공을 제 집처럼 드나들 수 있게 된 겁니다. 이건 단순한 장비 손실이 아닙니다. 이건 전략적 심리적 핵폭탄입니다. 러시아가 그토록 자랑하던 기술적 우위가 우크라이나의 창의력과 비대칭 전술 앞에 완전히 무너져 내린 겁니다. 러시아의 자존심이 크림반도의 상공에서 한 줌의 잿더미가 되어버렸습니다. S-500 방공체계의 핵심. 자, 그럼 우크라이나가 파괴한 이 구십팔 엘 육 예니세이 레이더, 이 녀석이 대체 어떤 괴물이었는지 그 스펙을 알면 여러분은 아마 기절할지도 모릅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탐지 장비가 아닙니다. S-500 프로메트스 시스템 전체 눈이자 두뇌입니다. 이 눈이 없으면 에스 오백은 그냥 비싼 고철 덩어리일 뿐입니다. 예니세이의 스펙 한번 들어보실래요? 이 레이더는 다중요소 능동 위상 배열, 즉 에이에프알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최대 탐지 고도가 무려 백이십 킬로미터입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대기권을 넘어 거의 우주 공간까지 보고 있다는 겁니다. 탐지 가능한 목표물의 속도는요, 초속 사천팔백 미터, 시속으로 환산하면 만 칠천이백팔십 킬로미터입니다. 미국의 최신의 극초음속 미사일도 이 눈앞에서는 그냥 느려터진 거북이처럼 보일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러시아의 야망은 더 컸습니다. 그들은 이 레이더의 성능을 더 확장해서 초속 칠천 미터, 시속 이만 오천이백 킬로미터로 날아가는 저궤도 인공위성까지 격추할 계획이었습니다. 정말 신의 영역에 도전하는 기술 아닌가요? 그래서 이 레이더 한 대의 가격만 수천억 원에 달하는 그야말로 전략 자산 중에 전략 자산이었던 겁니다. 이 예니세이 레이더는 혼자 움직이지 않습니다. S-500 시스템의 사령관으로서 기존의 강력한 S-400 시스템까지 지휘하고 통합하는 역할을 합니다. S-500의 주력 미사일 칠십칠 엔 닉스 엔은 항공기 상대로는 최대 오백 킬로미터, 탄도탄 요격거리는 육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그런데 차세대 미사일인 칠십칠 엔 닉스 엔원은요, 최대 사거리가 무려 칠 점 일 킬로미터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저 멀리 후방에서 안전하게 비행하고 있는 조기 경보기나 공중급유기 같은 고가치 자산까지 직접 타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적의 항공작전 전체를 마비시켜버릴 수 있는 그야말로 전략적인 무기죠. 이 모든 강력한 미사일들이 제대로 눈을 뜨고 목표를 찾아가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예니세이 레이더의 역할이었습니다. 이 레이더는 강력한 전자전 대응 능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위상 배열 레이더 기술 덕분에 기계적인 회전 없이도 전파 빔을 빛의 속도로 움직이며 삼백육십 도 전 방향을 빈틈없이 감시할 수 있죠. 적의 jamming 전파가 들어오면 즉시 그 주파수를 피해 다른 주파수로 목표를 추적하는 주파수 도약 능력은 기본입니다. 탄도미사일, 스텔스 전투기, 조기 경보기, 심지어 적궤도 위성까지. 이 모든 종류의 목표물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하며 각 목표물에 가장 적합한 요격 미사일을 자동으로 할당하는 복합 임무 수행 능력까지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론상 미국의 새드 티에이치에이디보다 더 높은 고도에서 여러 개의 탄두를 동시에 막아낼 수 있다고 선전해왔죠. 바로 이런 괴물 같은 성능 때문에 S-500 시스템은 러시아가 자랑하는 최신예 방공 체계로 자리매김했던 겁니다. 따라서 우크라이나의 예니세이 레이더 파괴는 단순한 장비 손실을 넘어 러시아가 자랑하던 차세대 방공망 신화 전체에 균열을 낸 엄청난 전략적 의미를 갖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니세이 파괴가 러시아 방공망에 미친 영향은 무엇인가? 이것은 단순히 수천억 원짜리 장비 하나가 사라진 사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러시아가 수십 년간 쌓아 올린 철벽 방공망이라는 거대한 댐에 치명적인 균열을 낸 사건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균열을 통해 엄청난 재앙의 물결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나의 레이더 파괴가 불러온 무시무시한 나비 효과. 지금부터 그 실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크림반도의 눈이 멀다 방공망의 공백. 가장 직접적인 결과는 당연히 크림반도 방공망에 생긴 거대한 공백입니다. 예니세이 레이더는 크림반도 전체, 더 나아가 흑해 연안과 자포리자 전선까지 감시하던 감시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감시탑이 무너진 겁니다. 러시아가 보유한 예니세이 레이더는 극소량입니다. 당장 다른 곳에서 가져와 대체할 수도 없고 파괴된 장비를 수리하는 데는 수개월 아니 수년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이 공백은 상당 기간 지속될 수밖에 없다는 뜻이죠. 러시아에게는 악몽의 시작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 타격이 단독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최근 우크라이나의 거미줄 작전으로 러시아의 조기 경보기 에이 오십육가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영국 국제문제전략연구소에 따르면 러시아가 운용하던 에이 오십은 고작 칠 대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 두 대가 우크라이나의 대규모 드론 기습으로 파손되었습니다. 한 대당 가격이 무려 사천삼백오십억 원에 달하는 하늘을 나는 지휘소, 이 귀한 자산이 큰 타격을 입은 상황에서 지상의 가장 중요한 눈이었던 예니세이 레이더마저 파괴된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하늘의 눈 에이 오십육과 땅의 눈 예니세이, 이 동시에 혹은 연달아 멀어버린 겁니다. 이건 마치 사람으로 치면 양쪽 시력을 모두 잃어버린 것과 같습니다. 러시아의 조기 경보 및 방공 능력은 그야말로 치명상을 입은 셈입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러시아가 의존하는 차세대 방공망의 핵심 구성 요소를 제거함으로써 단순한 물리적 피해를 넘어 심리적 전략적 충격을 안겼다, 에테깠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더욱 굴욕적인 것은 이 시스템이 국가 시험을 통과하고 실전 배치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최신 장비였다는 사실입니다. 자포리자 공습, 눈먼 곰을 사냥하는 우크라이나. 눈이 먼 곰을 사냥하는 것은 훨씬 쉬워집니다. 예니세이 레이더가 파괴되자마자 우크라이나 공군은 기다렸다는 듯이 대규모 공습을 시작했습니다. 최근 자포리자 전선에서 우크라이나의 공습이 급증한 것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우크라이나 공군은 프랑스산 에이에이에스엠 해머 폭탄과 미국산 제이디엠 폭탄을 이용해 러시아 진지를 마음껏 폭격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미그 이십구 전투기는 에이지엠 팔십팔 함 대레이더 미사일을 발사해 이제는 장님이 된 러시아의 남은 방공망까지 사냥하고 있습니다. 결국 크림반도의 레이더 파괴는 자포리자 대공세를 위한 거대한 사전 정지 작업이었던 셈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사건은 러시아가 국제사회에 그토록 과시하던 불침 방공망이라는 이미지를 완전히 박살냈습니다. 특히 S 오백 시스템은 러시아가 서방의 사드 티에이치에이에이디나 이지스 어슈어보다 우수하다고 주장하던 최고의 방공 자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스템의 핵심 센서가 전장에서 너무나도 손쉽게 제거된 겁니다. 이 사실은 이제 러시아 무기를 구매하려는 다른 나라들의 신뢰도까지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패배가 아닙니다. 러시아 방산의 자존심에 새겨진 지워지지 않을 주홍글씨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전략적 타격 방식은 어떻게 진화하고 있나? 자, 그렇다면 이 모든 기적을 만들어낸 주인공 우크라이나. 그들은 대체 어떻게 세계 이 위의 군사대국 러시아를 상대로 이런 말도 안 되는 싸움을 벌이고 있는 걸까요? 과거의 단순한 저항은 끝났습니다. 이제 우크라이나는 최첨단 기술과 피로써 내려간 전략으로 전쟁의 규칙 자체를 바꾸고 있습니다. 골리앗을 사냥하는 다윗의 반격. 지금부터 그 놀라운 비결을 공개합니다. 가성비의 전쟁, 고가치 표적을 노려라. 우크라이나의 전략은 아주 간단하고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바로 가성비입니다. 비싼 우리 병사의 피 대신 러시아의 가장 비싸고 아픈 곳만 골라서 때리는 겁니다. 군사정보국 에이치유알은 크림반도의 심장부, 즉 레이더 기지 지휘 통신시설, 고가의 상륙정 같은 핵심 군사시설만 정밀하게 타격하고 있습니다. 또한 러시아의 정유소 군수공장 철도를 전방위적으로 공습합니다. 이건 단순히 탱크 몇 대를 부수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러시아라는 거대한 전쟁 기계의 핏줄과 신경을 끊어버리는 아주 치명적인 외과 수술 같은 공격입니다. 전쟁을 계속할 힘 자체를 근본적으로 약화시키는 거죠. 이 얼마나 영리한 전략입니까? 이 영리한 전략을 가능하게 하는 무기는 바로 드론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드론 운용에 있어서는 이미 세계 최고의 경지에 올랐습니다. 그들은 일 인칭 시점, 즉 에프피브이 드론과 장거리 드론을 함께 운용하는 전략을 완성시켰죠. 이천이십사 년 한 해에만 서방의 자금 지원으로 무려 이백만 대가 넘는 에프피브이 드론을 만들어 전선에 뿌렸습니다. 이 작은 암살자들의 가성비는 정말 미쳤습니다. 수백만 원짜리 에프피브이 드론 한 대로 수십억 수백억 원에 달하는 러시아의 최신의 전차나 S 사백 같은 방공 시스템을 파괴하는 겁니다. 이건 남는 장사 정도가 아니라 그냥 게임의 규칙을 파괴하는 수준입니다. 독일의 선물, 류티 괴물이 된 장거리 드론. 우크라이나의 장거리 타격 능력에는 독일의 도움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독일 정부는 류티라는 장거리 드론 오백 대 제작에 약 일억 달러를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이 지원은 우크라이나의 드론을 진짜 괴물로 만들었습니다. 초기 모델은 폭발물 탑재량이 최대 오십 킬로그램, 비행거리는 약 칠천 킬로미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다고요? 개량을 통해 탑재량은 칠십오 킬로그램으로 늘었고 비행거리는 무려 이천 킬로미터까지 확장되었습니다. 최근 추락한 류티 잔해에서는 육십 킬로그램짜리 고폭 성형 작약탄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이건 그냥 정찰 드론이 아닙니다. 장갑차 정도는 우습게 관통시킬 수 있는 날아다니는 대전차 미사일이 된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크라이나의 칼날은 러시아의 심장부를 직접 겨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러시아 영토 깊숙이 위치한 군사시설을 체계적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보안국 에스비유는 러시아 타타르스탄 공화국에 있는 샤헤드 드론 부품 공장을 타격했는데 드론이 무려 일 삼백 킬로미터를 날아가 목표물을 파괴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미국이 하르키우 방어를 위해 러시아 본토 타격을 일부 허용하면서 게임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이제 하이마스 로켓 시스템으로 벨고로드 지역의 미사일 발사대를 직접 파괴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자기 집 마당에서만 싸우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제는 불이 난 이웃집에 똑같이 불을 지르기 시작한 겁니다. 전쟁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우크라이나의 놀라운 기술적 전략적 진화가 있습니다. 철벽의 균열, 러시아 방공망 신화는 어떻게 무너졌나? 자, 여기서 우리가 던질 수밖에 없는 질문이 있습니다. 아니, 에스 사백, 에스 삼백 판치르, 에, 러시아가 자랑하던 철벽 방공망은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었던 거야? 바로 이 질문 속에 러시아 방공망의 치명적인 약점과 우크라이나의 영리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약점, 저고도 사각지대. 러시아의 장거리 레이더는 지평선 아래 땅에 바짝 붙어 날아오는 표적을 잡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이 점을 활용해 에프피브이 드론이나 스톰 섀도우 같은 순항 미사일을 Napalm of Earth 전술로 지면에 스치듯 날려보냈죠. 거인의 발밑을 기어가는 개미가 눈에 띄지 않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두 번째 약점, 전자전에 대한 취약성. 우크라이나는 에이지엠 팔십팔 함 대레이더 미사일로 핵심 레이더를 직접 파괴하고 서방 전자전 장비로 러시아의 지휘통신망과 지피에스를 교란시켰습니다. 눈과 귀를 막고 서로의 목소리를 지워버려 방공망 전체를 혼란에 빠뜨린 겁니다. 세 번째 약점, 가성비의 함정. 에스 사백의 요격 미사일 한 발 가격은 수십억 원, 반면 에프에프 드론 한 대는 수백만 원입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모기 한 마리를 잡기 위해 대포를 쏘는 격이죠. 그래서 판치르나 퉁구스카 같은 단거리 방공 시스템에 의존했지만 우크라이나의 물량 공세와 집요함 앞에 그마저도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결국 러시아의 철벽 방공망 신화는 강력한 무기보다 창의적인 전략과 집요한 전술 앞에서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니세이 레이더의 파괴는 단순한 장비 손실이 아니라 이 거대한 신화가 무너져 내리는 서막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오늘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이번 예니세이 레이더 파괴 사건에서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심장을 뛰게 하고 또 머리를 차갑게 만들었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세계의 판도를 바꾸는 무기들의 진짜 이야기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저는 더 놀랍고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